지구 생태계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공간, 오늘 소개할 곳은 충남 서천의 국립생태원입니다. 이곳은 총 삼십만 평에 달하는 한국 최대 규모의 생태원인데요. 자연을 재현해놓은 수준이 매우 뛰어나서 전국의 학교, 교육청 등 여러 교육기관에서 학생 체험학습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. 관람은 제일 먼저 열대관부터 시작하는데요. 백사십여 종의 다양한 열대어류를 볼 수 있는 수족관부터 아시아, 중남미, 아프리카의 열대우림을 그대로 재현한 모습까지 마치 해외여행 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온도, 습도 모두 이국적인 기운을 풍기고요. 이구아나, 거북 등 다양한 파충류도 구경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지루할 틈 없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은 덥고 건조한 사막관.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대륙의 사막을 배경으로 하며 사막의 다양한 동물들을 볼 수 있고요. 무려 삼백여 종의 선인장과 다육식물까지. 선인장 모양이 이렇게 다양했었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곳이랍니다. 세 번째는 지중해관입니다. 유럽, 호주, 남아프리카 등의 식생을 재현한 지중해관. 공기가 전체적으로 한국 여름보다 건조한 편이고요. 여기는 식충식물 구간이 있어서 운 좋다면 식충식물이 벌레 잡아먹는 모습도 볼 수 있답니다. 또한 일곱 종의 양서 파충류를 구경할 수 있으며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를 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 네 번째는 우리에게 친숙한 온대관. 사계절이 뚜렷한 한반도 기후와 생태계를 표현한 공간인데요. 우리나라 대표 온대림인 제주 곶자왈과 연못을 그대로 재현하고 한반도에 서식하는 일곱여 종의 양서 파충류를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십여 종의 다양한 물고기를 구경할 수 있고요. 특히 온대기후에서 잘 자라는 양치식물인 고사리. 고사리는 꽃이나 씨앗을 만들지 않고 이렇게 포자로 번식한답니다. 한편 온대관 야외에 있는 에코케어 센터에선 멸종위기 동물들을 보호하고 있는데요. 이곳의 마스코트 긴팔원숭이 관람까지 놓치지 않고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기온이 낮은 극지관. 한반도의 지붕 개마고원을 시작으로 극지방에 도달하기까지의 생태 변화를 살펴볼 수 있는 곳인데요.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펭귄. 한국에서 젠투 펭귄과 턱끈 펭귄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랍니다. 이외의 국립생태원은 요즘 시대에 맞게 에이아이 요소들도 잘 접목시켜 놓고 있고요. 건물 내 대형 식당까지 보유하고 있어 끼니 해결하기에도 편하다는 것 뿐만 아니라 실내외의 생태 놀이터가 잘 갖춰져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충남여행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. 작은 호기심이 큰 생태사랑으로 자라는 곳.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충남 방문의 해를 맞아 서천 국립생태원 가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